안녕하십니까. 쿠팡에 잘 못 들어가신다고 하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 찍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유튜브를 들어가셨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유튜브 화면이 이렇습니다. 여기 지금 마우스 보이시죠? 제가 여기 찾기 검색하시면은 검색해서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영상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어떤 곳이든지 영상에 들어가셔서
청년이 묻고 홍준표가 청년의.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더보기, 질문하신 더보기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 꺽쇠가 있습니다. 이 꺽쇠를 이렇게 지금 누르겠습니다. 눌렀습니다. 그러면 이런 설명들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쿠팡 쇼핑몰 이렇게 국민 쇼핑몰 쿠팡에서 구매만 하셔도 작심삼일 후원이 가능합니다. 나옵니다. 여기 이 부분을, 이 주소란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홈페이지로 갑니다. 그 다음에 설명들이 이렇게 있고요. 작심삼일 구독 어떻게 하시는지, 작심삼일 작심이 쿠팡홈 바로가기, 쿠팡홈 바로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은 쿠팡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같이 쿠팡 앱이 깔려 있으면은 쿠팡 홈으로 바로 가기, 쿠팡 앱으로 보기 이렇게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서 만약에 냉장고 이렇게 검색하셔서 변기 이렇게 검색하셔서 구매를 하시면은 24시간 동안 작심이에게 커미션이 들어옵니다. 커미션은 3%입니다. 구입하시는 데는 일반 금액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더 싸지는 않습니다. 금액이 완전히 같습니다. 동일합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쿠팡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24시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작심삼일 후원하시려면은 하루에 한 번씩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유튜브에 오셔서 지금 이런 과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